궁금쟁이 봄봄이와 함께하는 탐탐! 안녕하세요. 봄봄 선생님 김은지입니다. 봄봄탐탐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시죠? 그럼 지금부터 탐구교구를 만들고 활용하는 법, 그리고 탐구원리 중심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삼 단계 십 호 탐구 그림책은 백곰이의 편지입니다. 탐구 그림책을 전체 읽기와 부분 읽기 형식으로 총 사 회 읽어주시면 됩니다. 백곰이가 사람들에게 지구를 보호해달라고 편지를 쓰는 과정 속에서 겨울나무 보호하기, 온도에 따른 공기의 부피 변화 관찰, 지붕 모양과 힘의 관계, 자석의 성질과 지구 온난화에 대한 탐색 활동을 합니다. 또한 키즈디딤돌 홈페이지 교수학습 자료에서 부가 자료들을 미리 출력하셔서 사용해 주세요. 첫째 주 탐구 활동은 겨울나무 보호 세트를 가지고 체험해보는 활동이에요. 나무 종이본과 볏짚 종이본을 모두 뜯어냅니다. 나무 종이본 위에 볏짚 종이본을 올려놓습니다. 번호 순서대로 구멍에 끈을 끼우며 볏짚으로 나무를 보호하는 놀이를 해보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완성한 겨울나무는 어떤 모습인가요? 첫째 주 탐구원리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겨울철 나무에 볏짚을 감싸면 추위와 해충으로부터 나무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를 잠복소라고 부르며 겨울에 벌레나 해충이 볏짚에 모여 살게 한 후에 봄이 되면 볏짚을 벗겨내 태워 없앱니다. 겨울에는 식물도 동물과 마찬가지로 동면기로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계절에 비해 물을 적게 주어야 합니다. 또한 화분에서 키우는 식물의 경우 하루 중 가장 따뜻한 시간에 미지근한 물을 주는 것이 좋고 흙에 직접 주는 것보다 분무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주 탐구활동은 변신풍선을 가지고 실험해보는 활동이에요. 투명약병 입구에 풍선을 끼우고 가능하면 셀로판 테이프로 붙여 고정시킵니다. 하나, 그리고 또 하나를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붙임딱지에 이름을 쓰고 투명 약병 몸체 앞면과 뒷면에 붙임딱지를 붙여 변신풍선을 완성하세요. 변신풍선을 따뜻한 물에 반쯤 담그고 풍선의 크기 변화를 관찰해 봅니다. 그리고 변신풍선을 차가운 물에 반쯤 담그고 풍선의 크기 변화를 관찰해 봅니다. 변신풍선은 어떻게 달라지나요? 둘째 주 탐구원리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물질은 온도에 따라 부피가 변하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즉, 온도가 올라가면 부피가 팽창하고 온도가 내려가면 부피가 수축하게 되는데, 이때 부피의 변화는 기체, 액체, 고체 순으로 크기가 다르게 작용합니다. 열기구의 공기를 뜨겁게 하면 부피가 늘어나면서 공기의 무게가 가벼워져 하늘 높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실제 열기구에는 열을 가하는 엔진이 있어서 필요에 따라 인위적으로 공기의 온도를 뜨겁게 하기도 합니다. 셋째 주 탐구활동은 지붕을 만들어 보고 실험해보는 활동이에요. 집 종이본을 모두 뜯어낸 후 집 몸체를 만드세요. 지붕 종이본을 접어서 집 몸체 양쪽 옆에 지붕 붙이는 곳 표시가 있는 곳에 셀로판 테이프로 붙여서 서로 다른 모양의 지붕을 가진 두 집을 완성해 봅니다.
두 집의 비슷한 점과 다른 점은 무엇인가요? 완성한 두 집에 각각 모형눈을 뿌려봅니다. 모형눈은 어떻게 되나요? 눈이 많이 올 때에는 어떤 모양의 지붕이 더 안전할까요? 셋째 주 탐구원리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추운 겨울이 되면 구름 속의 수분이 영하 이십 도에서 냉각되어 빙정이 형성되는데, 이 빙정들이 땅으로 낙하하는 도중에 주변에 있는 영도의 수분과 결합하여 커지거나 다른 빙정들과 부딪혀서 녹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눈으로 만들어집니다. 눈의 종류로는 싸라기 눈, 함박눈, 진눈깨비 등이 있으며, 이러한 눈의 종류는 눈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폭설이 내렸을 때는 지붕 위에 눈이 쌓이게 되는데, 지붕의 경사를 높게 하면 쌓인 눈이 흘러내리게 되어 지붕에 가해지는 무게가 적어져 건물이 무너지지 않지만, 평평한 모양의 지붕은 눈이 쌓여 무너질 수 있습니다. 넷째 주 탐구 활동은 북극곰 게임 세트를 만들고 놀이해보는 활동이에요. 북극곰 말을 접는 선을 따라 접으세요. 그리고 밑부분에 클립을 끼워 세우세요. 북극판의 장애물을 모두 뜯어 세웁니다. 그리고 출발점에 북극곰 말을 놓습니다. 북극곰이 넘어야 할 장애물은 모두 몇 개인가요? 북극판 아래에 자석을 놓고 자석을 이용해 북극곰 말을 장애물에 적힌 번호에 따라 움직여 보세요. 북극곰이 집으로 가는 동안 장애물에 적힌 오엑스 문제를 풀고 뒷면에 적힌 답을 확인한 후 다음 번호로 이동하세요.
북극곰은 어떤 집에 도착했나요? 넷째 주 탐구원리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구온난화란 이산화탄소나 메탄 같은 온실기체 등이 증가하여 지구의 온도가 따뜻해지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지구가 따뜻해지면 극지방의 빙하나 산맥의 빙하들이 녹아 해수면이 상승하여 침수와 홍수를 일으키고 섬 등이 물에 가라앉게 됩니다. 지구온난화를 줄이기 위한 방법으로는 이산화탄소나 메탄가스 등의 사용을 줄이고 무공해 에너지로 바꾸어 사용하는 방법이 있으며 전기나 물 등을 아껴 쓰는 것도 방법입니다. 각 주차별 탐구활동 후에는 탐탐 놀이책으로 수업을 마무리해 주세요. 수업이 끝난 후에는 탐구교구를 집으로 가져가 부모님과 함께 해볼 수 있는 활동도 안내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럼 다음 십일 호 수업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